아멘.
예, 오늘 설교 제목은 부족함이 없는 생활을 구하자.
응.
시편 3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음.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함이요 그를 송축함이 내 입에 계속하리로다. 내 영혼이 여호와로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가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저희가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입었으니 그 얼굴이 영영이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시는도다.
아멘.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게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아멘.
아멘.
성부, 성자, 성령님, 진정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시편 34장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 주님께 간구하고 부르짖음으로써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응답의 역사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의 영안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뜨겁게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이 시간 능력으로 강하게 사로잡아 주시고 새 힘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시사 맡겨준 사명의 충성과 진실을 다하고 나감으로써 할렐루야로 다시 오시는 재림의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새신방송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심령들도 하나같이 영도 새로워지고 몸도 새로워지고 부족함이 없는 응답의 역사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부족한 것 친히 성령님이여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 생활이 될 수가 있느냐, 그거예요.
아멘.
그럼 먼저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수 있는 그 인격을 이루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사야 11장 2절에서부터 그 5절 말씀같이 우리는 지혜 총명의 신, 모략 재능의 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을 여러분들이 받음으로써 참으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자는 것이에요.
아멘.
주님을 또한 우리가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수 있는 그런 생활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그런데 무엇보다도 각자 각자가 항상 자기의 부족을 깨달을 때에, 내 부족을 깨달을 때에 부족함이 없는 하늘의 응답의 역사를 우리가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자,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래요. 도덕적으로 부족한 것보다도 항상 우리의 중심으로 우리가 생각으로 마음으로 행동으로 범한 죄 그거를 회개하고 자기의 부족을 깨달을 때에 부족함이 없는 그 하늘의 것으로 신령한 것으로 우리가 응답의 역사를 바꿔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에 항상 주님 주시는 평강이 내 영도 육도 다스려주기 때문에요.
아멘.
항상 평화롭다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항상 기쁘다는 것이에요.
아멘.
항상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생활로 들어가게 되고 또한 말씀 안에서 소망이 넘치는 생활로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자, 이런 생활로 들어가니까 여러분들이 어떠한 환경 속에서라도요 불평, 불만이 다 없어진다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가 항상 성령의 뜨거운 역사 속에서 조금도 불평 불만이 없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고 또한 우리의 가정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 교회가 되지 않고 가정이 안 되는 것도 전부가 내 탓이구나, 내 부족이구나, 그걸 생각하면서 눈물겹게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내가 기도를 덜했더니 오늘 우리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죽을 쓰시네. 내가 기도를 안 했더니 우리 목사님이 설교에 힘이 없네. 네? 내가 충성을 덜했더니 교회가 약해졌네. 전도사님들은 내가 성경을 덜 보고 기도 덜했더니 성도들의 믿음이 이렇게 약해졌네. 그러다 보니까 다 은혜가 충만한 그런 생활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그게 바로 천국이에요. 네? 행동으로 지은 죄는 우리가 물론이에요. 행동으로 지은 죄는 빨리 생각나죠? 즉각적으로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 사람들은 회개해요. 아, 순간적으로. 아, 잘못했구나. 아, 말 한마디 또 실수. 행동으로 실수. 그러나 우리가 마음으로 지은 죄는 누가 모르잖아요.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판단하고 있는지 또 미워하는지, 그렇죠? 마음으로 얼마든지 이 사람은 미워할 수도 있고 또 판단할 수도 있고 그렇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마음으로 지은 죄를 회개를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보시니까 우리의 생각, 마음, 입술을 다 감찰하시는 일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님 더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으로 지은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눈물을 흘려 기도할 때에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상대될 수 있는 그런 영계 속으로 들어갈 때에 은혜발이 머리에 내려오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는 그래요. 자, 하나님과 상대할 때는요, 나 잘난 것 가지고는 절대 상대될 수가 없어요.
아멘.
예? 그런 사람은 절대 하나님과 교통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자, 나 잘난 것 가지고 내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요 예배를 드린다면은, 예? 절대로 그 예배 시간에 은혜를 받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보는 것도 좋지만은요, 마음으로 지은 죄를 회개하고 자기의 부족을 깨닫고 주님을 찾을 때 언제든지 응답의 역사를 부어준다는 것이에요.
아멘.
여러분들 형제를 미워하고 또한 판단하면서 주여 주여 아무리 주님의 이름을 불러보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진노만 쌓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 여기 1장 15절에서부터 16절 말씀을 볼 때 그랬어요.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겠다. 너희가 많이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내가 듣지 않겠다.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다는 것이에요. 너희는 스스로 씻으라는 것이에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서 내 목전에서 너희 악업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워라. 공의를 구하라. 학대받는 사람을 도와줘라.
아멘.
고아를 위해서 신원하고 과부를 위해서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오직하면은 너희 악업을 버리라. 악업이 뭐예요? 삯꾼 목자들에게 하는 소리라는 것이에요. 이건 직업수가 아니다. 예? 버리라 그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손에 피가 가득하고 내가 내 마음에 욕심이 있고 교만이 있는데 그런 가운데서라도 철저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판단하면서 주님, 민족을 위해서, 양떼들을 위해서 기도를 안 한 죄, 또한 전도를 안 한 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가정이 약해진 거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요, 각자 각자가 그래요. 사명의 교만을 절대 갖지 말라는 것이에요. 내가 제일 가는 목사다. 어? 내가 제일이다. 내 사명이 크다 하고 상대방을 무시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그런 심정 가지고는요, 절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명에 교만한 거 철저히 회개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내가 제일로 잘 알아. 예? 내가 제일로 말씀 잘 알아. 내가 최고다 하면서 남의 사명 무시하는 사람, 절대 주님 그 사람 인정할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주님은 만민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몸을 바쳐서 물과 피를 6시간 동안 흘리면서 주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돌아가셨는데 나는 무엇을 주님 앞에 드릴까? 예? 그 사랑 속에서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살리기 위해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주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한 그 사랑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그 사랑 속에서 구원받았다. 주님, 우리가 무엇을 주님 앞에 드릴까 하면서 항상 여러분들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는요, 항상 열린 문으로 여러분들의 응답의 역사가 내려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내가 잘했다는 조건으로 절대 은혜 받을 수 없어요. 우리가 누가복음 18장 보니까 바리새인 기도와 세리 기도가 나오잖아요. 그럼 바리새인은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했습니다. 소득의 11조를 드렸습니다. 나는 가난한 사람들 구제했습니다. 저 지인과 같이 나는 세리 같지 않다는 의롭다는 것을 나타냈잖아요. 그럴 때 뭐라고 써요? 주님께서 오히려 눈물 흘리면서 회개하는 부족을 깨닫는 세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응답의 역사를 받고 돌아갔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목사님들은 목사님대로, 전도사님은 전도사님대로, 또한 권사님, 장로님, 또한 집사님들은 각자 각자가 자기 부족을 깨닫고 회개할 때에 응답의 역사를 부족함이 없도록 받는다는 것이에요.
아멘.
여러분들, 우리는 각자 각자가요, 내 부족을 깨달읍시다. 내 부족 깨닫고 맡겨준 사명에 충성을 다하고 나갈 때에 그 교회가 부유한 교회가 되고 여러분들 가정이 항상 천사가 왕래하는 복된 가정이, 아브라함과 같은 이적으로 되는 가정이, 하나님의 비밀을 받을 수 있는 이 교회와 가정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은요, 항상 말 한마디 말 한마디 입을 조심을 하는 것이에요. 네. 은혜로운 말을 해야 되고, 자, 진리의 법을 줘서 말을 해야 되지요. 내가 생각하는 것이, 내가 하고 있는 이런 말이 하나님 과연 기뻐하는 말일까? 예? 또한 슬퍼하는 말일까? 주님이 기뻐하는 말일까? 항상 우리는 입을 조심하라는 것이에요. 더군다나 하나님의 종들은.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께서는요, 부족을 깨달을 때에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응답의 역사를 내려보내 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 66장 2절의 말씀을 보면요, 자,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떠는 사람은 내가 권고를 해주겠다.
아멘. 아멘.
항상 권고하고 보호해준다.
아멘.
이런 사람들은 아무리 무서운 천만인이 쓰러지는 환난과 재앙의 날이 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호를 해주겠다는 것이에요.
아멘.
절대적으로 보호해줘요, 여러분.
아멘.
그래서 내 부족을 깨닫는 생활은요, 항상 영적으로 여러분도 부유한 생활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완전한 사람 찾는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완전한 사람은 어디가 있어요?
없어요.
예? 온 지구상을 하나님이 둘러봐도 완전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내 부족을 깨닫고 탕자의 심정을 가지고 나는 부족합니다.
아멘. 네. 주여.
여호와여, 나를 고쳐서 이 시대에 아버지 집에 품꾼이 하나로 들어서 주시옵소서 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의 역사를 내려보내 주는 것이지요.
아멘. 아멘.
아멘.
네.
우리가요, 은혜를 받아도 나만 옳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네? 은혜를 받으면 더 겸손해져라 그거예요.
아멘.
나만 옳다, 내가 제일이다, 자기만 안다 하면서 남을 무시하는 것은요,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마귀의 역사라는 것이에요.
아멘.
반드시 그 시간 마귀가 틈탄 거예요. 네? 내 부족 깨닫는 사람은 항상 그 심령에 성령이 역사하고 있는 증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절대 남을 무시하지 말고, 상대방이 아, 저 목사님을 볼 때, 저 전도사님을 볼 때, 저 강도사님을 볼 때, 예?
아멘.
권사님을 볼 때 나보다 더 좋은 것이구나, 나은
아멘.
아멘.
것이구나, 그거예요. 장점을 좀 보라고, 예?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 사람의 장점을 봐라.
아멘.
십자가 안경을 쓰고 봐라. 자, 얼마나 못났기에 사람 앞에 잘난 체해요. 그렇잖아요. 얼마나 못났으면 사람 앞에 잘난 체하고, 얼마나 모르기에 사람 앞에 잘난 체하고. 자, 자기가 이단이니까 얼마나 더 정통 하는 사람들, 네? 정통인 채 얼마나 자랑할 것이 없어서 자기 자랑을 하느냐 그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주님, 성령을 자랑합시다.
아멘.
그래야 열매 맺는 생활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자, 우리가 하늘 지혜를 받고 보니까, 아, 내가 부족하다는 것이 깨달아지더라 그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같이 하늘 지혜를 받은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해서 궁창에 빛나는 별과 같이 비춘다는 것이에요.
아멘.
하늘 지혜를 받아서 많은 열매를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아질 때에 하나님의 지식을 받고 보니까 내가 나는 무식하구나, 그걸 깨닫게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또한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보니까 내가 무능하다는 것을, 약하다는 것이 깨달아지니까 더 사모하게 되더라 그거예요.
아멘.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보니까 내가 제일로 사랑이 없는 사람이구나, 그걸 알게 되더라 그거예요. 사랑받은 사람이 그것도 깨닫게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사랑이 없는 사람이구나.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질수록 항상 자기 부족을 느끼게 되어 있고, 자, 사람과 가까워지면은요 자기만 드러난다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 하나님과 가까워집시다.
아멘.
사람과 가까워지면은요 자기만 내세우게 돼 있어요.
아멘.
이 세상 사는 이 생활이 그래요. 우리는요 시간을 아껴가면서 여러분들 성경 시간 있으면은 성경도 더 많이 보고 기도도 더 많이 하고 우리가 힘쓰고 애를 쓰고 나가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혜도 지식도 능력도 사랑도 자기 부족 깨닫는 사람에게 부어준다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 남 무시하지 맙시다.
아멘.
절대 판단하지 맙시다.
아멘.
손가락질하지 맙시다.
아멘.
예? 그러기 전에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예? 상대방의 티를 보지 말고 내 정욕을 보고, 예?
아멘.
그걸 보고 우리는 내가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머리 숙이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들 새롭게 해줘요. 영도 새로워지고 몸도 새로워지고 말씀도 생활도 새로워지지요. 지금은 마지막 때예요. 이 세상 돌아가는 건 모든 거 봐봐요. 정치, 종교, 이 도덕도, 이 세상도 다 부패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이제는 하늘의 것을 막 부어주겠다는 것이에요.
네.
부어줘야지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하신 여러분들이 그래야만이 하늘에 있는 것을 마지막 부어줘야 우리가 신부 자격이 이룰 것 아니에요.
아멘.
성령의 역사 속에서 흠도 티도 없는 인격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내게 있는 것 다 주고 하나님이 심판을 하겠다는 것이에요. 그래 누구에게 다 줄까? 예? 그걸 지금 하나님은 이 의합된 사람을 지금 찾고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기 위해서. 자, 과수나무 열매 없으면은 바짝 마르면은 뭐라고 써요? 그 화목감이에요. 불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멘.
내게 있는 더러운 것을 예수님께 주고 여러분들 깨끗한 것 받읍시다.
아멘.
성결한 것 받읍시다.
아멘.
자, 어리석은 것을 우리 주님께 주고 하늘 지혜를 받읍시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약한 걸 주님께 주고 주님 능력 권세를 받읍시다.
아멘. 아멘.
그래야 주님의 대행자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는 무엇보다도 이 몸도요, 이제는 물질도 우리의 생명도 다 아버지께 거저 받았으니까 이제는 무엇을 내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예? 우리 내 것이 아니에요.
아멘.
아멘.
자, 주님의 피로 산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아, 하나님의 것이에요.
아멘.
주님의 지체예요.
아멘.
자, 하나님의 천군천사는 자, 오늘 말씀과 같이 예, 하나님께 자, 부르짖음으로써 간구하는 사람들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응답의 역사를 부어주고 항상 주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사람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을 둘러 진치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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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귀한 형님들, 성도님들은 오늘 말씀과 같이 자, 부족함이 없는 생활을 구하자.
아멘.
항상 오늘 말씀과 같이 여러분들은 내 부족을 깨닫는 심정을 가지고 항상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한 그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준 사랑, 그 사랑 속에 젖어서 항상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송축하고 자, 항상 여호와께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주님께 간구함으로써 부족함이 없는 자, 응답의 역사를 받음으로써 각자 각자 사명의 충성과 진실을 다하고 나감으로써 할렐루야로 다시 오시는 재림의 주님 영접할 때에 잘했다 칭찬받고 여러분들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왕골의 면류관에 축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